시야와 주변 개발 정보를 실시간으로 전달하는 강산의 부동산입니다. 강산의 부동산 많이 사랑해주세요.
1, 2, 3, come on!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산의 부동산 대표 이태근입니다. 자, 지난번 영상에, 자, 왕 회장님 그 유통시설 부지, 10,000평 분양받으신 왕 회장님, 그 다음에, 거북섬 위락부지 3개 필지를 가지고 계시죠. 예전에 반달섬 쪽에 제가 세 필지 사입쇼, 세 필지 사가지고 그냥, 한 100층 올려버리십시오 그랬는데, 야, 반달섬 그 되겠어? 이러면서 저하고 인연이 닿지 않았던 우리 왕 회장님의 발걸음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여기저기 막 엄청나게 뛰어다니고 있죠. 막 송도를 그냥 다 입쓸고 있고, 또 얼마 전에 이제 부산까지 내려갔다 왔다 그럽니다. 부산 해변 쪽을 거니리면서 상상을 하면서, 야, 거북섬을 어떻게 이렇게 살릴 것이냐. 야, 강산의 부동산 이태근 대표가 그러는데, 야, 회장님 어깨가 엄청나게 무겁습니다. 회장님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거북섬이 죽거나 살거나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내가 야, 그렇게 큰 그 짐을 내가 짊어져야 되냐, 이 나이에 이제 좀 편하게 살아야 되는데, 야, 그래서 저기 부산 해운대까지 내려가가지고 머리를 식히면서 고민을 하면서 이제 올라오셔가지고 저한테 어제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자, 거북섬 뭘 하면 좋겠냐, 이렇게. 또 제가 얘기를 해도 또 듣지도 않습니다. 또 그분들은 그냥 참고만 할 뿐이지 이쪽 귀로 듣고 이쪽 귀로 내보냅니다. 아무튼 재미난 것들을 좀 많이 넣어주세요. 재미난 것들을, 아, 돈은 놔두고 그냥 이 재미난 것들을 많이 해가지고 사계절 거북섬이 활기를 띨 수 있도록 좀 많은 놀이시설도 좀 집어넣고 이렇게 좀 해주십시오. 그 자체적으로 또 운영도 하고, 아니 그 자체적으로 우리 저기 돈 벌기 바쁜데 그 어떻게 관리해 주시고, 저기 힘들면 제가 할게요. 제가. 아무튼 <laughs> 왕 회장님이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면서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부지 자체가 또 10,000평이나 되니까. 그 다음에 위락부지 쪽에 막 돔나이트, 예전에 그 거북섬 부지 같으니, 야, 거북섬에 돔나이트가 들어오는데 대표님 이제 제주도 안 가도 되겠어요. 제주도 딱 한 번 갔는데 뭐, 아, 진짜입니까? 여기, 돔나이트 이 땅 쬐까는데, 땅이 최소한 한 2000평, 3000평 돼야지 돔이 열려도 그냥 엄청나게 크게 열리지. 이 필지 조그만 거 저기 뭐 500평, 700평짜리에서 그 저기 이 돔이 <laughs> 문이 열린다 그래도 이게 조그만데 이거 뭐 되겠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야, 아무튼 이게 돔나이트가 들어오니까 옆에 모텔 이거 빨리 팔아보십시오. 막 이렇게 얘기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근데 원래는 이제 돔나이트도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요즘 이제 왕자님이 성질이 났습니다. 왜? 층을 높이를 37m로 묶어놔가지고 이 돔을 열려고 하니까 31m에서 걸려버리는 거죠. 31m에서 더 이렇게 쫙 열리려 그러면 한 층이 한 50m, 60m 이렇게 돼야 되는데요. 야, 이거 열리다 말어. 이거 여기 37m 해가지고는, 야, 그러면 폼이 안 나잖아. 37m에 하려 그러면 층을 3.5m, 3m 정도로 한 층씩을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 그러면 답답하잖아. 야, 상가가 말이야 한 5m, 6m 돼서 그냥 삐까번쩍하게 쭉쭉 올라가야지 멋진 거지. 그래야지 시화호에서 이렇게 바라봤을 때, 야, 홍콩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이 들지. 야, 이거 이 베러브러스. 이렇게 <laughs> 지금 실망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야, 돔나이트 말고 뭘 좀 넣으면 좋을까 이렇게 또 고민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뭐 거기 뭐 위락 쪽 이제 마지막 남은 상계필지 이렇게 회장님께서 이제 고민 고민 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추석 지나고 한 10월부터는 설계 작업 해가지고 지금 계획했던 그거 변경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죠. 변경을 해서 그쪽 세계 필지는 추석 지나면 이렇게 진행을 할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그다음 유통시설 부지 쪽은 부지가 이제 10,000평이다 보니까 고민거리가 많죠. 고민거리가. 제가 지하를 반을 팔아 그랬죠. 5,000평 반을 파가지고 그냥 물놀이장을 만드십시오. 그 사계절 이용할 수 있는. 그랬더니 야, 공사비가 엄청나게 들어가. 그만큼 주차 공간을 뺄라 그러면 한쪽으로 해가지고 한 층을 더 주차 공간을 만들어야 되는데 당신 그 공사비 얼마 들어가는 줄 알아? 지하 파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또 제가 조금 그러긴 합니다만은 회장님 그 돈 많으시니까 그냥 움푹 파가지고 <laughs> 많은 사람들이 좀 이용할 수 있다. 해외 관광객들이 와가지고 그 저기 웨이브파크 바깥에서 놀지만 겨울에 와가지고도 그냥 안에서 놀 수 있도록 좀 해주십시오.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떼약볕 때 여름철에도 거기서 노는 사람들도 있고 저기 안에서 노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지금 10월 말에서 11월 정도면 with 코로나를 선언을 하겠다라는 거 아닙니까? 이제 감기처럼 코로나를 달고 사는 거다. 그러니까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먹는 약도 나오고 그러니까.
그러면 코로나 시대가 이제 저물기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딱 좋습니다. 내년 정도에 거북섬 부지가 막 활기를 띨 것으로 이렇게 보니까 그에 맞춰서 또 계획을 잡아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거북섬 부지 쪽은 이제 큰 것만 남았다고 그랬죠. 주상복합이 남아있고, 반얀트리 호텔이 남아있고, 그 다음에 유통부지가 남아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오피스텔 부지들이 또 분양을 준비를 하고 있죠. 거북섬 쪽은 올해 오피스텔 두 군데가 착공이 들어갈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나머지 한 네 군데 정도, 네 군데, 다섯 군데는 내년 봄 정도에 이렇게 진행이 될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튼 반얀트리 호텔이 들어서면 멋질 것 같습니다. 제가 10월 달에 남산 쪽에 있는 반얀트리 호텔 가가지고 제가 얼마나 멋있는지, 조식이 그냥 또 그 뷔페가 얼마나 맛있게 메뉴가 얼마나 다양하게 나오는지 제가 좀 잘 찍어가지고 이렇게 올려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무튼 거북섬 반달섬이 주거 밀집지역, 그 다음에 거북섬은 좀 다채로운 곳, 이렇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아무튼 반달섬, 거북섬 기대를 해주시고요. 자, 우리 요트 타고 폼나게 사는 그 세상, 그 시대, 그때를 위해서 열심히 힘내서 하루하루 재미나게 살아보시자고요. 자, 이상 강산의 부동산 대표 이태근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